이렇게 해야 돼요?
나도 해. 아, 너 왜, 아, 내가 할 거야.
내가 해줄게. 아, 싫어. 내가 할 거야.
아, 내가 할 거야.
아, 더 가까이.
응.
더 위에 봐요, 위에. <laughs> 좋았어.
아, 또 해야 돼요. 아, 마무리 해주세요.
요거 하나 까먹었어.
야, 이 새끼야.
여기.
아, 지금 왜 망쳐놨어?
잘 그러는데 지렁이를.
주름살.
야, 너무 이렇게 카메라 안 흔들리게 잘 해봐.
맞아. 보시는 분들 지금 1000분이.
멀미하해, 보시는 분들.
형님 계속 툭툭 치잖아요, 오늘.
내가 그러냐?
저는 여기다가 그릴게요.
어.
네 얼굴 크게 그려라, 임마.
제대로, 제대로 그려봐.
저는 저기 멀리다가 그릴게요.
귓방망이 치기 전에.
자.
깃방망이가 문제야, 지금.
자, 저는
빗방망이에다 지금 니킥 날라가기 전에.
제대로.
내가 쓸게.
어.
자, 네.
캘리그라피 같이 써줘.
캘리.
오. 너의 학점이지?
<laughs> 충격적 포르테
지금 뭐 어디, 뭐 싱크홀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무슨.
지금 자랐어.
아, 자랐구나.
<laughs> 자랐어.
자라고 있는.
어? 자라섬이야, 여기?
오동나무 자라섬? 자라섬은 작년에 내가 갔다 왔어.
갤럭시
여기다 달 하나만 그리자.
달을 왜 그려?
루나투.
그 달이야?
<laughs>
거의 J.
내가 봤을 땐 뭐,
여기 별, 여기 별.
별? 어.
좋아요.
해도 그리시지 왜?
해 어디? 해는 원래 여기서 뜨지만 우리는 떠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그립시다.
어.
<laughs> 자, 이해를 못하겠다.
저게 해야?
<laughs>
어, 느낌이 있어. 그거 뭐 하는 거야?
땅.
땅? 아이, 다 땅인 줄 아셔.
아니야, 아니야, 잠깐. 느낌이 달라.
아, 다 아신다니까 똑같잖아.
아니, 아니야.
너 지금 약간
이거 멀리서 보면 다르잖아, 이제.
네가 지금 망쳐놨어.
바다 같아.
아니야, 무슨 바다야.
그럼 여기다 튜브로 그리던가.
지긋지긋해, 바다.
지금. 아, 근데 이거 풀 하나 뿌리자.
지금 약간 이안류 같잖아.
풀.
야, 더 이상 망치지 말고.
어, 더 이상, 자.
잘 봐주시고, 저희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